네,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아멘. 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단어들을 생각해 보면 사랑, 행복, 상처, 분노, 부담, 불편, 위로, 안식 이런 단어들을 보실 때 떠오르는 단어가 뭘까요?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떤 거세요? 네, 가족이죠. 우리가 가족, 가정 생각하면 사랑이 넘치고 행복하고 위로를 받고 안식이 있는 이런 곳으로 생각되기도 하지만 아픔이 있고 또 분노가 있고 또 부담스럽고 불편하기도 한 것이 바로 이 가족입니다. 가족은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세상에 있는 이러한 가족들 중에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행복하고 온전히 사랑이 넘치고 온전히 위로와 안식이 있고 그런 가정에 사는 사람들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우리는 가족들 간에 우리가 원튼 원치 않든 간에 이런 가족으로 인한 상처도 분노도 또 부담도 불편함도, 그래서 어떨 때는 가족을 회피하고 싶고 가족과 떠나 있는 것이 오히려 편안함을 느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은 고백을 하죠. 근데 눈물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수요예배 때도 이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요셉이 울었다 라고 하는 표현이 성경에 일곱 번 나오는데요. 일곱 번 중에 어느 곳도 요셉이 노예에서 매를 맞고 울었다, 고통당해서 울었다, 감옥에 갇혀서 억울해서 울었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건 없어요. 요셉이 울었다라고 하는 이 눈물과 슬픔과 관련된 거는 무려 이 일곱 번이 다 가족들과 관련된 상태에서 울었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울음은 언제 나오는 걸까요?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보면 울음은 슬프고 힘들어서 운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은 기대와 또는 무장해제가 될 때 우리의 마음에서 눈물이 나올 때가 있죠. 사람이 너무 슬프거나 또는 도무지 해결책이 없고 너무 답답한 상황에 놓일 때는 사람이 울지 않아요. 너무 기가 막힐 때는 사람들은 아무 반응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무 감정 표현이 없을 때도 많아요. 근데 요셉이 노예로 그렇게 고통당하고 정말 자신이 하지도 않은 일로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고 그런 고통을 당할 때도 요셉은 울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랑하는 가족, 나의 형제들, 그러한 사람들에게 당한 고통은, 그들에게 당한 그러한 아픔, 우리가 이 요셉의 이야기를 생각하면 많은 사람들이 떠오르는 게 뭐죠? 성공 스토리죠. 노예에서 총리로. 그렇지만 우리가 그 속에서 생각해야 될 건 그 뒤에 가족에게 버림받은 요셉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공에 집중하지만 요셉을 아프고 애통하게 했던 건 가족에게 버림받은 것이고, 가족과 떨어져 살았던 것이고, 가족에게 보호받지 못했던 것이고, 이 고통이 그에게는 말로 다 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밝히는 가운데 요셉은 뭐라고 표현하죠? 자기의 정체를 밝히잖아요. 그러면서 가족들한테 뭐라 그래요? 오늘 본문에도 우리가 읽었지만 가까이 오소서. 가까이 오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여러분 마음이 멀어져 있을 때 이렇게 어르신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무리 힘들어도 이렇게 결혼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그러죠. 각방은 쓰지 마라. 이렇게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이 물리적 거리가 멀어지면 마음의 거리도 멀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힘들고 어려울 때는 백마디 말보다 그냥 가만히 옆에서 손잡아주기만 해도, 가만히 안아주기만 해도 그것이 위로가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잖아요. 요셉이 얼마나 가족이 그리웠겠습니까? 그 고통 속에서 얼마나 그 시간을 기다렸을까요? 그 가족과의 만남을 얼마나 간절히 원했을까요? 그래서 그가 울었을 때 그 이 바로의 궁전에까지 들릴 정도로 그가 대성통곡을 했다라고 이렇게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가운데서 이렇게 형들과 화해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가 준비해 놓은 고센으로 이 형제와 아버지와 그런 후손들을 다 초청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요셉의 삶을 우리가 지난달부터 시작해서 계속 지금 묵상을 하고 있는데요. 요셉의 삶에서 우리가 특징적인 부분이 요셉이 아버지의 일방적인 편애로 형제들로부터 분리당하죠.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고 완전히 형제들에게 따돌림을 당하잖아요.
거기에다가 노예로까지 팔아버리는 그런 아픔을 겪죠. 그리고 노예로서 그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알지도 못하는 민족들에서 어릴 때부터 채색 옷까지 입히며 편애를 받아왔던 그가 이렇게 노예로서 살았던 그 시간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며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을 때 그에게는 얼마나 큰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그는 총리가 되고 그리고 모든 것이 회복되었죠. 오늘 본문처럼 가족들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지고 또 그가 노예로서 고통당했던 그 자리에서 바로 외에는 그에게 앞선 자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그 모든 것을 통치하는 통치자로 그의 모든 것들이 회복이 되어지죠. 그리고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면서 그의 가족뿐만 아니라 그 애굽 주변에 고대 근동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그런 기근으로부터 구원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보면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부르시는가를 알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요셉을 꿈을 통해서 비전을 제시하시죠. 앞으로 너는 이런 사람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끝까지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은 그 꿈을 이루게 되죠. 그렇지만 그 과정에는 정말 누구도 정말 도대체 몇 사람이나 이런 고통의 고난도 훈련을 받을까요? 우리도 많은 삶의 과정에서 돌아보면 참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있죠. 어떻게 나한테 이런 고난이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요셉처럼 우리가 노예로 살거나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거나 이 정도 고난도 훈련을 받지는 않았잖아요. 물론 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그러한 기억들과 아픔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어쨌든 요셉은 하나님께서 그 비전을 제시하시고 그가 결국 그 비전을 성취하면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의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누구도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고난을 잘 참고 인내했기 때문에 결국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사십오 장, 어, 제가 위에를 어, 수정을 못했는데요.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여기 보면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게로 가까이 오라. 이제 형제들과 연합을 하려고 하는 이러한 요셉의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요셉은 형제들에게 말하죠. 지금 형제들에게 있어서 요셉은 어떤 존재입니까? 얼마든지 자신의 생명을 빼앗을 수 있을 정도의 권한을 가진 자죠. 뿐만 아니죠. 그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 그의 자녀들조차 음식을 주지 않으면 결국 그들은 생명을 잃을 거예요. 그런 절대 권력을 가진 자가 요셉인데 그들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에게 말하죠. 지금의 이 상황에 근심하지 말라. 당신들이 나를 노예로 팔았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근심하거나 한탄하지 말라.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나를 이렇게 노예로 파는 건 너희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의 삶이 다시 연결이 되는데요. 먼저 하나님께 연결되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요셉이 이렇게 성숙하게 이러한 성숙한 신앙의 고백을 하기 전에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슬픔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왜요? 도대체 제가 뭘 잘못해서 저한테 이렇게 노예로까지 파시는 겁니까? 왜 제가 이렇게까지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 득죄하지 않으려고 보디발 장군의 아내도 건드리지 않았는데, 나는 정직하게 했는데 왜 내가 이런 억울한 누명을 쓰고 아무도 나를 위해서 대변해 주는 사람이 없이 내가 이렇게 감옥에 와야 하는 것입니까? 이런 그런 하나님 앞에 그런 말씀을 드리지 않았을까요? 왜 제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까? 왜 제가 이런 고통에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이러한 질문을 수없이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제 그는 나를 이렇게 노예로 파는 건 당신들이 아닙니다. 나의 형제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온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이제 그는 다시 하나님께 연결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고 그 사명을 이제 감당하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또 가족들, 죄와 분리되어져 형제들은 형제들대로 얼마나 두려움에 떨었습니까? 요셉인 줄 몰랐을 때도 그들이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드러내셨다. 그럴 정도로 그들이 얼마나 이 죄책감에 시달리고 죄로 인해서 얼마나 가족들이 떳떳하지 못했습니까? 저들이 아버지를 바라볼 때마다 그 자녀들의 아버지를 볼 때 자신들이 아버지를 속였다라고 하는 그 그러한 아픔이 얼마나 컸겠으며, 우리는 아버지를 속였다. 아버지는 지금도 노예로 팔려간 아들이 죽었는 줄 알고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 죄책감에 얼마나 시달렸겠습니까? 그런데다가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자녀를 잃고 이제는 베냐민까지 데려가려고 하는 그 자녀들이 또 얼마나 원망스럽고 얼마나 그렇게 각자 분리되어져 있었던 이 가족들이 이 요셉을 통해서 연합하고 결국은 구원의 은혜를 누린다라는 것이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죠? 우리도 하나님께 또 우리 가족들에게 연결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 때 우리는 가족에게 받은 상처, 가족으로 인한 아픔, 이 명절이 다가올수록 더 고통스럽고 더 힘들고 가족을 만나고 싶지 않고 어떤 이유를 둬서라도 회피하고 싶고, 그래서 가족들을 만나기 싫어서 이렇게 명절 때만 되면 이렇게 특별히 더 복무를 하겠다, 또 근무를 하겠다는 근무 신청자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안 만나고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그렇게 가족을 만나는 것이 그만큼 고통스럽고 그만큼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든 피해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가족은 우리들에게 어떤 사랑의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증오의 대상이 되고 우리의 아픔을 끊임없이 부추겨내는 그러한 상대이기도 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한테 받은 상처는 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족에게 받은 상처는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가족은 떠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오죽하면 가족을 떠나겠습니까? 오죽 견디기 어려우면 가족과 단절된 삶을 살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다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때 우리는 그러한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서 가족이 연합되어지고 가족을 구원하는, 아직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가족들을 위해서 내가 앞장서서 가족 구원을 위해서 애쓰는 그런 삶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할수록 나에게 주신, 왜 나를 이런 가정에 보내셨나? 왜 나를 이렇게 이런 가족들 속에서 고통스럽게 하셨는가? 이해되지 않을 때는 받아들일 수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고 나를 이 가정에 두신, 또 나에게 이 고통을 겪게 하신 그 의미를 발견할수록 우리는 가족과 연합할 수 있고 가족을 그 고통으로부터 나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느끼고 있을 가족들을 위해서 구원하는데 앞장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세상에 얼마나 수많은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을 구원하고 치유하는 역할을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삶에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고난의 의미를 상처와 고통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 한 사람이라도 정말 저는 이 가정에 있기 싫어요. 난 정말 빨리 우리 가족을 떠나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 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이 가정에 부르신 이유, 하나님이 나를 이런 가족들과 연결시키신 이유, 그 섭리를 이해한다면 우리가 이 고난의 의미를 다시 재해석하게 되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를 이해할수록 가족들을 더 이해하고 가족들을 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와 상처로 분열되어 있는 가족과 세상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결해야 합니다. 그들을 팽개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우리와 달라 그렇게 선을 긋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받은 사랑으로 그들에게 다시 다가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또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에 이 복음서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그러한 긍휼하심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인간이 얼마나 악한 자들인지 너무나 잘 알면서도 그들의 악과 죄에 집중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치유하고 회복하시는데 더 집중하시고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이 죄의 고통, 영원한 죄의 형벌에서 구하기 위해서 십자가까지 마다하시지 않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죄와 상처로 분열된 가족과 세상을 치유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와 세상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우리가 그 뜻에 순종할 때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세상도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기도와 큐티를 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이렇게 교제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곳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져야 이 상처로부터 벗어나고 우리가 더 다른 사람의 상처까지 품을 수 있는, 다른 사람의 고통까지 품을 수 있는 그런 성숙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제가 어떤 상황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지 알 수 없지만 우리 각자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우리 각자 각자가 연결해야 될 우리 가족들, 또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또 우리의 이렇게 교회 안에서의 또 하나의 가족, 이런 모두의 아픔을 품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그들을 돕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